네, 에너지 효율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, 우리가 태양으로부터 에너지를 받으면 그 에너지를 생산자가 얻어서 이제 광합성을 하겠죠. 그리고 이 과정을 거치고 난 뒤에는 이제 1차 소비자, 2차 소비자, 3차 소비자 이렇게 거쳐서 에너지를 소비하게 될 텐데, 이렇게 거쳐가면서 에너지를 소비할 때 에너지 효율이 얼마나 좋은가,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이거 식은 에너지 효율식이 있는데, 전 영양 단계가 보유한, 다 쓰기엔 좀 그래서 생략을 하고, 전 영양 단계가 보유한 에너지 총량, 그리고 현 영양 단계가 보유한 에너지의 총량 곱하기 100을 한 것이 에너지 효율이라고 해요. 그러면은 이걸 이제 생산자가 얼마나 효율이 좋나를 보려고 한다면, 이제 O2라는 자습서 평가 문제집을 보면은 태양이 주는 태양 에너지가 17만이라고 해요. 근데 이제 생산자가 이것을 얻어서 광합성을 할 때, 생산하는 에너지가 있을 텐데, 그거는 구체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데 28,000, 아, 20,810이라고 해요. 그럼 이 식에다가 이용을 해보면 이제 17만, 17만, 20,810 이렇게 되는 건데, 이건 숫자가 너무 크니까 비교하기 좀 그렇죠. 그래서 1차 소비자가 이제 1차 소비자가 쓰게 되는 그 에너지 양, 아니, 쓰게 되는 게 아니라 보유하는 에너지 양을 써보자면 3021, 이걸 1차 소비자가 보유합니다. 그럼 이거를 적용시켜보면 2810, 3021 곱하기 100 이런 식으로 해보면 얘도 계산하기가 좀 그렇네요. 근데 14.5%래요. 그냥 이게 에너지 효율인 거죠. 네, 이렇게 구한다고 알면 됩니다. 끝.